오늘 설교의 성경 본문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그리고 십팔 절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어, 오늘 선포되는 설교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또 요즘 어, 생활하시면서 풀어야 되고 해결해야 될 이런저런 일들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또는 가르치심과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류 최대의 사건은 언제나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어, 존재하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 그리고 창조하신 세상을 섭리로 이끌어 가시는 분, 그러면서 구원을 베푸시는 분, 그리고 마지막에 이 모든 것을 최종적으로 심판하시는 분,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요. 인류 최대의 비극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분을 떠난 사건입니다. 인류 최대의 복은 그 하나님께서 멸망의 길을 헤매고 있는 사람을 찾아오신 사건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신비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신앙생활 하시면서 삼위일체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것인데요. 태초의 창조, 그리고 십자가를 통한 구원, 그리고 우리 안에 함께 사시는 동행하심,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세 가지 사역 각각은 모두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지만 강조점을 좀 살펴서 이 세 가지 사역을 구별해 볼 수도 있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것은 성부 하나님의 사역이 중심입니다. 십자가 사건을 통한 구원은 성자 하나님의 사역이 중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과 영혼에 늘 함께 사시면서 동행하시는 것, 이것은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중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내려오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초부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존재하는 시간의 흐름 전체 중에서 하나님께서 아주 직접적으로 사람 사는 세상에 내려오신 사건이 몇 번 있습니다. 그 중에서 출애굽기 십구 장 이하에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내려오신 사건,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모세를 통해서 기록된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의 두 돌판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가락으로 직접 말씀을 새겨주셨고, 또 그 이외의 말씀은 모세를 통해서 기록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신 거지요. 자, 기록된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사람들 안에 지속적으로 사시게 된 사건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사람들 속에 사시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살아낼 능력을 주십니다. 자, 그런데 출애굽기 십구 장과 사도행전 이 장 요 사이에 시간 흐름으로 보면 요 사이에 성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내려오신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 구원자가 예수란 이름을 가진 사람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일이지요.
아까 시내산 사건에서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을 주셨다 그랬죠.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에 그 성령 강림 사건에서는 성령께서 오셔서 기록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살게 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사건은 말씀 자체이신 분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말씀 자체가 오신 거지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오신 세 번의 사건은 말씀이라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서로 뗄 수 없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을 주셨고, 말씀 자체가 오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고 살게 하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이 여러분 개인과 가정, 가문, 또 여러분을 통해서 삶의 주변에 넉넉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책이 네 개의 복음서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네 개의 책에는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그 내력이 각자의 관점에 따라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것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오는 크리스마스 이야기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크리스마스 절기에 많이 듣고 묵상하는 바로 그 내용이지요. 예수님의 탄생과 얽힌 또 관계된 이야기가 이 두 복음서에 아름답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런데 나머지 두 개 복음서는 좀 특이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마가복음. 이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을 아주 짤막하게 기록합니다. 자, 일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예, 마가복음은요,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탄생하셨다, 이런 구체적인 이야기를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 장 일 절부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바로 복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특이하죠, 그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요한복음은 더 특이합니다. 요한복음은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의 상황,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시작하시기 그 이전의 상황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태초를 얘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증언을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어, 이 구절은 워낙 깊고 오묘한 뜻이 결정체처럼 압축돼 있어서 뭐 신학자들 또는 목회자들, 신앙이 깊은 그리스도인들 누구라 할 거 없이 묵상할수록 연구할수록 끝이 없이 솟아나는 샘물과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낭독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상상하시든 머릿속으로 이렇게 들으면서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태초 이전의 얘기니까 하여튼 상상하면서 들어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 다른 번역들을 참고하는 것은 참 좋은 방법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강단용 성경으로 쓰는 성경 말고 새 번역이나 다른 번역들을 옆에 놓고 참고하는 습관은 신앙의 성숙에 도움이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 같은 내용을 새 번역 성경으로 한 번 더 들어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창조된 것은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자, 요점이 네 가지입니다. 첫째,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두 번째, 그 말씀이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시다. 세 번째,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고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고 세상의 빛이다. 네 번째, 그 빛이 어둠의 빛이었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 또는 받아들이지 못했다. 또는 제가 조금 전에 새번역 성경으로 낭독해 드렸는데 새번역 성경에서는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어떤 번역이든 가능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고요, 생명의 근원이신 그 말씀이 참 빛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어떻게 오셨는가? 세상에 오신 방식이 요한복음 일 장을 쭉 더 읽어 내려가다 보면 십사 절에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읽으면 그 말씀이라고 하는 그 정체가 무엇인지 그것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자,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 말씀, 태초부터 계셨던 그 말씀, 하나님이신 그 말씀, 창조주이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육신은요, 한계가 있는 사람의 신체, 몸을 말하고요, 또 이 몸이 존재하는 현실적인 상황, 그러니까 삶을 말합니다. 사람 육신은 한계가 있잖아요. 제 아무리 건강이 좋으신 분도 육십 대, 칠십 대 연세가 드실수록 약해집니다. 뭐 병도 들고요. 병 드는 건 어떤 면에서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우리 신체에 이런저런 판단력 이런 것도 얼마나 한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육신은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말씀, 하나님이 육신이 되셨다. 그런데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시는 방식으로 사람 세상에 내려오셨는데, 그러면 말씀, 하나님이 육신이 되시면서 하나님의 신성을 포기하셨다는 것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시면서 이 하나님의 신성을 완전히 포기했다면, 그러면 요 십사 절 말씀에 말씀이 되신, 말씀이 사람이 되신 그 상황을 보니까 영광이더라고요. 영광을 봤다. 만일에 신성을 포기하셨다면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신성을 완전히 포기하고 여러분이나 저같이 똑같이 그런 육신 사람이다. 그러면 거기에 무슨 영광이 있겠어요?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의 신성, 그 안에 있는 생명의 근원을 그대로 갖고 사람이 되셨습니다. 신성을 포기하신 게 아니에요. 완전한 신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반면 사람이 되셨다 그랬는데 말씀이 육신을 옷처럼 잠시 빌려 입었을까요?
아닙니다. 완전한 육신이 되셨습니다. 그냥 육신이 되신 것처럼, 사람이 되신 것처럼 한번 그렇게 보인 것이 아니라 완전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기독교는 이천 년 역사 속에서 가장 정통적인 신앙 고백의 항목이 바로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시다. 이게 기독교 역사에서 기독교와 기독교 아닌 것을 구별하는, 여러 이단들을 구별하는 가장 핵심적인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이 상황에서 죄인을 구원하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인생을 구원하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강하게 찬란하게 비추게 된 거지요. 여러분, 영광이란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집안에서 집안에 태어난 아이가 참 훌륭하게 자라서 아주 훌륭한 성공을 거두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러죠. 아이고, 저 젊은이는 가문의 영광이야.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영광이란 단어가 나에게 연관이 될 때, 그때가 제일 행복한 때입니다. 말하자면 큰 성공을 거뒀을 때 무슨 축하하는 잔치를 한다. 그러면 사람들을 초대하잖아요. 그럼 온 사람들이 어떻게 인사하죠? 아유, 이렇게 초대받아서 영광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 사회에 사는 사람 모든 이 상황에서 영광이란 단어가 쓰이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큰 성공을 거두었고 대단한 일을 이루었고 업적을 성취했고 그럴 때 영광이란 단어가 거기 연관이 되잖아요. 인간이 사는 이 세상에서 영광이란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근데 모든 영광들의 근본적인 본질, 영광 그 자체, 이거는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말하자면 성자 하나님이 육신이 되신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부어주신 거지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 그리고 십사 절 이렇게 이어지는 이거를 이걸 좀 어떻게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우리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다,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손양원 목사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자, 육이오 때 순교당하신 분이에요. 근데 손 목사님은 자기의 두 아들을 죽인 청년을 아들로 삼으신 분입니다.
그 살인자 청년은 체포돼서 사형을 당할 처지였습니다. 근데 손양원 목사님이 아들로 삼겠다고 탄원을 했고 또 백방으로 노력해서 그 살인자 청년이 죽음을 당하지 않고 풀려났습니다. 손 목사님은 그 청년을 아들로 삼은 척한 것이 아닙니다. 아니면 일정 기간 한 뭐 육 개월 일 년 정도 내 아들로 삼을 수 있는지, 뭐 내 심정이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젊은이가 진짜 아들처럼 그렇게 살 수 있는 건지 한번 시험해 본다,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진짜로 아들로 삼았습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셔서 인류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청년을 아들로 삼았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진짜로 그 청년의 아버지가 됐고 그 청년은 진짜로 손 목사님의 아들이 됐습니다. 인류 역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사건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두 아들의 장례식이 있었던 날이에요. 이날 두 아들 동인이 동신이의 장례식장에서 손양원 목사님은 아홉 가지 감사를 말씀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일곱 번째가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을 아들로 삼게 된 감사입니다. 한번 아홉 가지 감사를 들어보시죠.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이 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한 많은 성도 중에서 어찌 이런 보배를 주께서 하필 내게 맡겨주셨는지 주께 감사합니다. 셋째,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을 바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 순교도 귀하거든 하물며 두 아들이 함께 순교했으니 더욱 감사합니다. 다섯째, 예수 믿다가 와석 종신 병들어 누워서 그렇게 평생을 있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하였으니 주님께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미국 가려고 준비하던 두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안심되어 감사합니다. 일곱째, 내 아들 죽인 원수를 회개시켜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덟째, 내 아들의 순교의 열매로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을 생각하니 감사합니다. 아홉 번째, 이 같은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신혜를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요한복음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거예요. 완전한 하나님이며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서 위대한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거를 가장 기쁘고 가장 대단하고 야, 진짜로 좋다. 하나님이 어떤 상황을 그렇게 생각하실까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는 거, 이거를 가장 기쁘고 가장 찬란하고 그리고 거기가 가장 영광스럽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태고적의 타락 이후 계속된 인류의 비극을 해결할 구원의 영광인 거죠. 저 그런데요, 그 구원의 영광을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뒷부분에 그 두 가지가 나와요. 참 중요한 얘기인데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 뒷부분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은혜와 진리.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이 드러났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면 은혜와 진리, 이 두 개가 충만하다 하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은혜와 진리는 서로 충돌합니다. 상충합니다. 자, 은혜가 뭐지요? 자격이 없는 사람 받아들이고 용서하고 감싸주는 거잖아요. 교회에서 무슨 분쟁이 있을 때 아유 그냥 은혜롭게 해. 뭐 맞아요. 은혜가 그런 뜻이잖아요. 근데 진리는 뭔가요? 원칙이요, 법입니다. 진리대로 하면 사람은 죄인이므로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거지요. 진리와 은혜는 같이 있을 수가 없는 상충한다니까요. 근데 은혜와 진리가 한자리에 같이 있었던 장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는 진리를 따라 법에 따라 심판을 하셨는데 그 심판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쏟아 부으셨어요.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는 은혜, 용서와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그 십자가 안에서 있는 거로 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다 쏟아 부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서로 충돌하는 은혜와 진리가 하나로 만난 장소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은혜와 진리는 한 쌍으로 나오는 표현이에요. 구약부터. 그러니까 구약에서 은혜와 진리가 한 쌍으로 나오는 그런 표현들은 앞으로 메시아, 앞으로 그리스도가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실 십자가 사건을 미리 예고하는 그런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시편 팔십오 편 구 절 십 절을 들어보세요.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이게 구 절인데요. 여기에 구원 그리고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의 영광이 잠깐 있다 가는 게 아니라 아예 머물러 사신다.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십 절에 은혜와 진리가 나옵니다. 인애와 진리가, 인애는 은혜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인애와 진리, 은혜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여러분, 인애와 진리는 상충하는데 둘이 만나요. 그러니까 거기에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표현, 의와 화평이 입맞추었으며, 의와 화평도 서로 상충합니다. 의롭게 처리하자면 상벌을 분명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근데 그러자면 벌 받은 사람은 이게 삐쳐가지고 그래서 서로 화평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의와 화평이 입맞추었다. 이거는 은혜와 진리가 만난다. 똑같은 얘기예요. 상충하는 이 두 가지가 만나는 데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구원이 이루어진 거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죠. 자, 두 구절만 더 볼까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시편 사십 편 십 절에도 은혜와 진리가 한 쌍으로 나옵니다. 출애굽기 말씀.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 이게 은혜와 진리예요. 은혜와 진리가 많은 하나님이라. 그 다음에 시편 사십 편 십 절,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 은혜와 진리지요. 주의 은혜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니까 구원의 말씀을 전하겠나이다. 이런 뜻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육신을 가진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의 삶은 실수와 허물투성이잖아요. 결코 아름답지 못한 게 얼마나 많아요. 욕심과 욕망, 시기와 질투, 미움과 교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속수무책인지 모릅니다. 뭐 그냥 목사니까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또 사회적 체면이 있으니까 애써 그러지 않은 척하지만 이 속에서 끓어오르는 질투와 또 미움과 교만 같은 게 이게 얼마나 우리를 괴롭힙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은혜와 진리를 체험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영광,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며 사는 것이죠.
이런 삶을 날마다 구체적으로 누리는 길이 예배입니다. 그리고 말씀 묵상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또 예배 중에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우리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삽니다. 공예배에서 선포되는 말씀과 개인적인 매일의 말씀 묵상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에 하늘의 영광, 그 축복이 넉넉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축복을 먼저 누리고 그리고 그 복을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 넉넉하게 베풀면서 삶의 여정 내내 그렇게 걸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